지금 마일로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를린의 한 호텔방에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 마감하는 거예요?
음.
응.
제가 마일로가 그림 그리는 거 보다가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게 막 손이 여기가 이렇게, 이거 보세요. 마일로 이거 섬섬목수 봐. 너무 예뻐.
어.
손이 진짜 곱다.
짠.
지금은 어떤 에피소드를 그리고 계신가요?
아, 극한 햄주.
극한 햄주를 그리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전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laughs> 진짜 멋있다. 근데 예전에 지연 언니가 이런 거 그리는 거 한번 카페에서 봤었는데
햄스터 그림.
어, 그랬나?
어.
그때는 좀 낮은, 이걸 낮춘 건가?
아니야, 장비가 다른 거야.
하여튼 다른 거죠.
응.
다른 거여서 뭔가 이렇게 좀 더 종이에 그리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완전 키보드를 갖고 오니까 진짜 무슨 마술하는 것 같아.
음.
진짜.
<laughs>
정말 신기하고. 그림 그리는 걸 신기해하는 사람을 보니까 정말 신기하군.
진짜 나
그러게요. 다 그림 그리는 사람들끼리만 봐가지고.
<laughs> 그니까 역시 그림을
정말 너무 멋있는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정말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잘못 그렸다.
너무 진짜 존잘님이야.
잘못 그렸다.
10분이나 걸어야 된다고?
잘못.
근데 615번 말고 저기 뭐야? 근데 이런 것도 가끔 좀 궁금해. 왜 독일도 이렇게 막 지역이 여러 개잖아요.
응. 응.
베를린 있고, 뮌헨 있고, 막 도르트문트 있고.
응.
얘네도 다 막 사투리 쓰나?
아니 근데 베를린도 사투리 있어요. 보통 대답할 때
응, 응,
gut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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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서도 Guten Appetit 이렇게 맛있게 먹으라 그러고 Guten Morgen 이러잖아요. 근데 베를린에서는 Guten Appetit라 그래요.
응.
그리고 Gute Nacht 막 그리고 또 아주 좋다가 sehr gut이거든요.
오, 응, 응, 응.
그러면 sehr gut 막 이러고 막 그래요. 신기하죠.
신기하다.
아, 귀찮게 쫓아와.
베를린, 뮌헨, 뭐 쾰른 이런 데 막 다 다를 거 아니야.
그 단어도 좀 달라.
저리가.
도르트문트는 축구팀 이름으로 알고 있어.
정말. 제가 거미를 쉽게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슈투트가르트도 대답했어.
네, 어떻게 하면 되죠?
덫을 하나 만들어요.
네.
아, 네!
암스테르담, 쥐스,
짐이 너무 많아. 이걸 먹자.
<laughs> 내가 짐을 드는 동물일까래.
아, 진짜 짐 좀 들 수 있지. 짐 좀 많이 들겠다고.
그러니까 이걸 또 그렇게까지 예민하게 말할 필요 없잖아.
정말
지금 거미 아니야?
한참 응.
오! 바로 잡았어! 어떻게 했어?
덫을 지나가면 거미가 잡힌단 말이지.
그
아, 낮이 됐으니까 거미들이 다 집으로 돌아오겠군. 이렇게. 낮이 되면 아, 집에 가냐 이러면서 집에
런던.
응.
간단 말이지. 그러면은 여기서 얼쩡얼쩡거리면은 거미가 나올 거 아니야.
응.
그럼 여기서 얼쩡얼쩡거리면 이렇게 거미가 와.
아, 공격하려고? 어.
근데 이렇게 한 마리 들어온다고.
최고다.
근데 약간 내가 가까이 있으면은 막 하고 막 공격하지만 약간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여기까지 딱 이 정도까지 나왔다가 들어간단 말이야.
응. 어. 덫으로 들어가 버리는구나.
그럼 여기다가 덫을 계속 놓는 거야.
장난 아닌데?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와, 망했어요. 이렇게 되면 쫓아와.
오, 장난 아니다.
귀찮아 이러면 싸워야 되잖아.
근데 한 마리 잡았어. 이때 쫓아올 때 놓으면 안 돼, 덫을? 안 되나?
그렇게 한데 덫을 하나만 만들어서.
아, 대박. 죽일 수도 있네. 너 엄청 센가 보다.
근데 재수없으면 맞으니까.
응. 근데 맞으면 그거 뭐 먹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온검파로 하자.
오, 진짜 고수잖아.
너한테 쓰레기여가지고.
백발백중이잖아.
내가 짐드는 동물일까?
내가 짐드는 동물일까?
넌 짐든 동물이야.
<laughs> 내가 지금 널 위한 거야, 바보.
그래.
굶어 죽지 말라고 그랬더니
그니까.
뭐 하나 내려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내려놔도 되나?
그렇게 쇠가 빠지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다 잡게 될 거야.
런던에서 열차로 파리를 가던데
얼음을 버리자. 얘도 버리면 쓸모없을 것 같아.
어떻게 가는 거지?
얘 죽이자.
근데 거미고기 먹으면은 이거 달지 않냐?
근데 거미 고기를 육포로 만들면은 조금 먹을만하고, 그리고
어. 근데 조금 달긴 달아?
조금 닿긴 한데 어차피 육포를 잔뜩 만들면 육포가 정신력이랑, 아, 이제 거미를 다 잡아서 없다.
응.
그러면 이제 이 거미 이거를, 아!
대박. 거미 다 잡을 수 있는지 몰랐어. 왜?
있던
오!
아, 중독됐어요.
뭐야?
아, 근데 잡혔어.
<laughs> 중독됐어요.
중독이 되면은 해독을 해야 돼.
어.
이게 진짜 짜증나는 게.
어, 얼굴이 뭔가 하얘진 거야, 그것 때문에.
아니, 얼굴 원래 하였어.
까발.
동공. 아, 저기 초록색으로 뜨는구나.
아, 이걸 이렇게 많이 잡아야 되나?
오른색 하트가.
빨리 빨리.
뭐야, 바보들이 왜 저래?
중독 해독하러 가야 돼.
바보들이라뇨? <laughs> 재밌게 게임 중인데.
어? 이게 언제 생겼지? 이거 먹으면 돼. 어!
어.
나 근데 죽기 직전이야.
배고픈데 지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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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빨리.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치료해 치료.
오, 진짜 체력 완전 바닥이었어. 바보들 아니라고요. <laughs> 어.
방법이 있어. 일단 이거를 가져가자. 이거는 유용하게 집 가까운 데다가 심어서 쓰고.
이거 약간 게임 방송 같다. 뭔가 <laughs> 마일로의 돈스타브
거미줄이 많으면 유용하니까.
마일로의 게임 방송, 마일로의 돈스타.
그러니까.
내 집 어디지?
아,
이렇게.
근데 진짜 둘 다 시차 적응 완전 됐나 봐.
어! 랄랄랄라.
조심해.
근데 이제 12시 다 돼갔어.
하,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그러니까.
내가 뭐 할래 했지?
어둠이 곧 찾아온대. 밤 된다.
여기 음식이 있잖아.
응, 응, 응.
자.
어? 자면 체력이 회복돼?
그러면 피가 나. 응.
대박.
천막을 만들어야 돼 대신에. 그리고 다시 아무튼 그럼 배고파서 빨리 음식을 먹어야 돼.
근데 뭔가 어.
네, 사실 그래서 좀 플레이하기 싫은 계절이 있으면은 낮잠 자는, 낮잠 침대랑 저기 밤잠 텐트랑 아무튼 저렇게 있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면은 잠만 미친 듯이 자가지고 게임을 하는 방법도 있다.
응. 진짜.
저리 가! 왜 와 너? 오지 마.
너무 가까이 졌나 봐.
정말 사실 맞아.
쟤랑 그치?
<laughs>
<laughs> 집이 너무 가까운가.
너무 가까이 지었어. 어? 어! 내 생선이다!
뭐 먹는다.
내 생선이다!
근데. 어.
<laughs> 여기 생선이 있었는데 생선이 다 썩어버렸어.
썩었어?
그럼
근데 아까 저기 옆에 있는 건 뭐야 이거?
여기 새가 잡혔어.
아, 대박.
새다. 사실 내가 사실 새 이걸 하고 있는 이유가 세 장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러려면 일단 얘를 좀 주워.
새도 처음 봐. 밥 먹어야지. 그거 다 외운 거야?
얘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얘를 한 8개를 줍습니다. 아, 저리 가. 진짜 귀찮아 죽겠네. 얘도 물고기도 줍고. 아, 저리 가라고 진짜. 아, 진짜.
근데 이거 보는 것만으로 되게 재밌다. 나 돈스타브 이렇게 재밌는 건지 몰랐어.
돈스타브 재밌어. 응, 갈 때가.
뭔가 지연 언니는 우리 굉장히 한심해하면서 양치하러 갔다.
응.
<laughs> 굉장히 바보들이라며.
저리 가. 너도 저리 가. 그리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 글로브.
지 친구들 이름 부른 것 같아 왠지. 사실 몰라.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왠지 그런 것 같아. 쟤는 나를 안 때려 왠지.
아 진짜? 색깔이 다르네.
저리 가. 쉬, 비호감 자식.
<laughs> 비호감 자식이.
아, 진짜 비호감 새끼가 진짜. 가라고 좀! 저리 가!
아, 집을 너무 가까이 지은 것 같아 근데.
사실 그래서 저기 벽 치고 있어. 그래서 벽을 좀
아, 그거 바위 주워야 되지.
벽을 예쁘게 못 짓고 있어.
자갈인가 바위인가.
아, 내 생각에는 이거를 좀 괴물고기를 좀 말리는 게 좋겠어.
자야겠다. 아, 자가지고 그거 된 거 아니야? 자가지고 썩은 거 아니야 거기?
맞아. 아! 맞아. 왠지 얘네가 이걸 먹는단 말이지.
그럼 세던 옆에다 놓으면 되겠다.
응.
뭔가
응?
또 시작됐어.
하, 진짜.
내가 짐 두는 동물일까?
건방진 자식.
<laughs> 그러게.
그리고 왠지 생선 하나에 이거를 하면은 미트볼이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본다. 될지 모르겠지만.
아, 그냥 막 내가 짐 두.
아, 바다. 모르겠다. 일단 넌 계속 갇혀있어 그럼.
그러면 그거 가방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배짝인가?
파피루스를 일단 2장을 만들어 봅시다. 3장을 만들고 싶은데요. 파피루스 2장이랑 이게 있으면 3장을 만들 수 있어.
오! 3장 만들었다.
괴물고기 6%를 주면은 알을 하나 낳는단 말이지. 그럼 이걸로 요리를 잘잘 해먹으면 된다.
대박.
넌 그냥 죽여버렸어.
새장 어떻게 만들었어?
새는 한 마리 무슨데 새는 씨앗 몇 개랑 금 몇 개랑 파피루스 몇 개가 필요해.
나 밥 챙겨 먹기 너무 바쁜데.
지금 완전 사무라 미어 터진다.
저장.
생선 사실 그냥 먹어도 되긴 해.
우와, 화로 완전 좋다. 나 맨날 이것만 만들었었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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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내 손이 어디지?
이거랑 그리고 생선 3마리랑 짝대기 한 개를 넣으면 뭔가 생선구이가 돼.
생선구이?
그래, 레시피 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검색하면 나올지도.
뭐 어플 같은 것도 있더라고 이거 레시피 어플.
사실 육포를 많이 만드는 게 짱입니다.
그거 배고프면 빨리 사라지니까요.
그리고 이게 세 개가 동시에 오르니까.
아, 다 올라가? 육포가?
그냥 만들기에 좀,
육포 뭐 죽여야 되는데 돼지?
아니 그냥 아무 고기나 말리면 돼. 생선 왠지 탕 같은 게 됐잖아.
<laughs> 꽃이 났는데 왜 땅 됐대?
중 옆에. 나 생선 두 개랑 나무 두 개인가? 잘 모르겠네. 그리고 나는 보통 소가 있으면 똥 주워서 땔감을 하는데 내가 지금 똥이 없어갖고 바닥을 그냥 파갖고 태우고 있다.
그게 활발 타던데? 아, 진짜 그것도 돼?
그런 방법이지. 자, 쇠스랑을 주워가지고요. 바닥을 파면 됩니다. 파기,
지금 밤 됐네.
파기. 바닥을 열심히 파서 살면 돼요. 근데 뭔가 효율성 있게 뭔가 내가 사실 소 없는 동네에 집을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응. 응. 소 되게 중요하잖아. 그 똥도 중요하고, 똥도 중요하고, 똥이 제일 중요하고.
근데 왠지 이 난파선 모든 소가 왠지 물에 살고 있단 말이지.
물소인가?
그래서 뭔가 똥 줍기도 엄청 귀찮고 사실 아직
뭔가 섬 같은 그게 세서 그런가 봐. 그래서 물소를 했나 봐.
소를 발견 못했어. 소를 발견을 못했고 왠지 여기 얘네가 자꾸 물고기를 공짜로 잡아줘서 너무 꿀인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집을 지었다.
응.
빨리 낮이 되세요.
좀 자면 안 되나?
미트볼을 또 만들자.
언니 자러 가요?
미트볼?
유태낙.
계속 놀아. 한참이야.
아니에요.
누워서,
마일로 일할 거예요. 내가. <laughs> 유튜브 편집할 동안.
응, 그냥 누워서 뒹굴거릴 생각이야.
좋다. 언니 잘 자요.
보온돌
뭔가 잠옷을 입고 있어서 누구도 찍을 수 없어.
도이도이 바다제로 말대부채 찐마리 납장. 짜증난 건 바람이 자꾸 이렇게 분단 말이지. 그래서 자꾸 막 뭐가 내가 물건 바닥에 떨어뜨리면 다 날라가가지고 괴짝을 만들어야 되는데 괴짝을 만들기도 너무 귀찮게 돼 있고,
바람이 불면 물건이 날아간다고? 대박.
나라 너무 <laughs> 너무 귀찮아요.
야, 진짜 너무 어렵다. 저게 화로 옆에 있어도 괴짝이 타지는 않네, 그래도.
어.
그러게.
저 거미고기는 언제 익어?
저 의외로 빨리 마르긴 하던데.
요거 다 익은 거 아니야? 지금 아래쪽에?
아니야.
아, 다른 고기야?
거미랑 얘네가 많이 싸웠는지 한번 가봅시다. 맞아.
아까 거미 알을 저기다 했거든요.
이렇게 싸워놨군. 이러면 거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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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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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 꺼져, 씨. 꺼져!
와, 쟤네 진짜 귀신같이 온다.
이런 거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귀찮아 죽겠네.
그 와중에 물고기 줘야 되고. 맞겠다. 조심해야겠다. 아이고, 진짜 이거 흥미진진하다.
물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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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꼭. 물꼭, 물꼭. 물꼭, 물꼭. 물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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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꼭.
물꼭, 물고기.
물고기는 회로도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응.
배고픔이 올라가네.
응.
물고기는 배고픔만. 조심해야겠다.
너무 바람이 불어서 발 느려.
바람이 부니까 느리게 가네. 와, 진짜 미치겠다. 되게 어렵잖아, 이거.
너무 짜증나 이거.
이거 뭔가 그 원래 버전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맞아. 근데 모르겠어. 너무 하다 보면 괜찮을 수도 있고.
그래? 이거 야자수 너가 심은 거야?
응. 내가 심었어. 근데 그냥 사실 나무를 얻으려고 심었는데 심으니까 예뻐서 그냥 환경미화로 쓰려고. 아, 나무가지도?
미화형.
근데 나무가 엄청 없어요. 야자나무를 계속 쓰자. 상자를 요거 그런 것 같아.
자른 갈 때 지금 <laughs> 바람에 밀려온 거야? 너무 웃기다.
바람 때문에 갈대가 뽑힌 것 같아.
와.
그리고 여긴 계절이 이렇게 폭풍 계절이랑
아. 우기 막 이런 거 막 있듯이 막 이렇게.
더운 계절이랑 있는 것 같았었는데, 근데 내가 이제 사실 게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이거를 나름 주워서 열심히 먹는 방법도 있어.
싸락눈이다. 눈을 먹는다고?
아니, 이거를 싸락눈 4개를 합치면 얼음이 되는데
참 좋잖아.
얼음으로 요리를 할 수 있단 말이죠.
대박이잖아.
사실 너무 효율이 나쁜데 노동 대비. 사실 물고기 이렇게 많은데 굳이 굳이 그렇게 먹을 필요는 다 날라간다!
와, 대박. 근데 이 와중에 내가 짐 드는 동물일까?
정말 좀 겸허히 들면 되지 진짜.
<laughs> 다 날라가는데. 그러니까 다 너 먹고 살라고 하는 짓인데.
그니까 자꾸 날라가니까 상자를 또 만듭시다.
여기까지 마일로의 돈스타브 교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섬섬옥수로 인사 좀 해줘.
섬섬옥수?
그 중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인사를. 안돼 안돼. 오, 미안해. 큰일 날 뻔했다.
아니. 괜찮아.
빨리 인사해줘.
안녕.
안녕. <laughs> 억지.